밑으로 꽂아. 옳지. 자, 여기 보세요. 자, 우리 이제 요걸로 이제 제본을 뜰 건데요. 여기 보면 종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장이 있어요. 이쪽으로 보면 두 장이 한 장이니까 몇 장이겠어요? 열두 장이겠죠. 자, 우리 이쪽으로 한번 세어보세요. 하나, 둘, 세 장으로. 자, 중간서부터 시작을 할 거야. 그렇지, 세 장. 자, 세 장 있는 쪽으로 펼쳐보세요, 이제. 음. 자, 제본 꺼내서 옳지. 중간에. 자, 우리 이제 여기 중간서부터 시작을 할 건데요. 선생님 보세요. 자, 여기 갖고 있는 우리 침 있죠? 바늘. 바늘을 번쩍 들어보세요. 바늘을 번쩍. 음, 들었죠? 자, 선생님 잘 보세요. 바늘이, 아니, 구멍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어서 오라 그랬잖아요. 그죠? 자, 여기서 하나, 둘, 세 번째 구멍에 바늘을 통과시켜 줄 거예요. 안에서 밖으로. 자, 안에서 밖으로 바늘을 통과해 보세요.
여기서 여기서 안에서 밖으로 선생님
쭉 통과해 보세요. 자, 이렇게 쭉 잘 안 빠질 수도 있어요. 매듭 때문에. 쭉 통과해 보면, 자, 요만큼 선생님의 자기 손가락 길이 하나만큼만 실을 남기세요. 쭉 당기고 자기 손가락 한 마디만큼만 실을 남기세요. 안쪽으로 이렇게 남기세요. 자, 이렇게 남기고, 남겼죠? 꼭 그렇게 한 마디 안 맞춰도 돼. 마치고 얘들아 이렇게 안쪽으로 쑥 얘를 가다듬고, 자, 겉표지를 딱 닫으세요. 딱 닫고 고정시켜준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잡으세요. 앞에. 잘했어요. 잘했어요. 이제 시작할 거예요. 선생님의 설명을 하나라도 놓치면 제본을 완성할 수가 없어요. 선생님 잘 집중해서 잘 보고, 얘들아 이 제본 뜨는 거하고 미로찾기하고 특징이 같아요. 뭐냐? 갔던 길을 다시 가지 않아요. 우리 조상 옛날에 얘들아 고서적 이런 거 많이 봤죠? 이런 거 다 예전에 오침법 제본 형태로 책을 만든 거예요. 우리 조상들이 지혜로워 안 지혜로워, 안 지혜로워요? 굉장히 지혜로운 거예요. 우리도 지금 생각 못해요. 잘 보세요. 자, 시작할 건데요. 바늘을 얘들아 요 앞표지 있죠? 요 앞표지 세 번째 구멍으로 먼저 시작을 할 거예요. 이렇게 출발. 이렇게 앞표지 쪽으로. 그렇지. 그러니까 이렇게 얘가 매듭이 지-, 져지겠죠? 한 바퀴 돌리고 쭉 당기세요. 자, 앞에, 앞부분을 당기면 실이 풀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뒷부분을 땡땡하게 잡아 당겨주세요.
쭉 당겨주세요. 옳지. 고정 다 된 친구 손 들어. 다 된 친구 손 들어. 선생님하고 똑같이 고정돼. 옳지. 자, 그런 다음에 얘들아 잘 봐요. 자, 이 실을 요번에는 한 칸 위로 올라갈 거예요. 자, 아직 안 된 친구 있어요?
네. 그 오침법 하는데 아까 그 아까 우리 돌도끼 만든데 왼쪽에 왼쪽.
네, 쭉 당기세요. 쭉. 자, 끝쪽으로.
어, 어.
세 번째에서, 그렇죠. 안으로 들어가서, 그렇죠. 안쪽으로 실을 넣어주시고, 그렇지. 자, 한 바퀴 돌리고. 자, 여기까지 됐죠? 자, 위로 한 칸 올라갈 거예요. 위로 한 칸. 자, 바늘 통과. 위로 한 칸. 옳지. 쑥 당기세요. 쑥. 쭉 당기세요. 쭉쭉쭉.
잠깐만.
자, 이렇게. 그렇지. 뒤에서 안쪽으로 쭉 당기세요. 쭉 당겼나요?
안 돼요.
안으로 쭉, 쭉 당겨.
모르겠다.
옳지, 옳지. 그렇지. 여기를 자꾸 당기면 여기 풀릴 수가 있어. 그러니까 뒷부분을 당기세요. 자, 그런 다음에 얘들아 또 한 바퀴 돌려줄 거예요. 바늘은 뒤에서 안쪽으로. 요렇게. 한 바퀴 돌리세요. 뒤에서 안쪽으로 요렇게 쭉. 요렇게. 아까 처음에 했던 방식 그대로 쭉 당기세요. 어, 그렇지.
천천히 못 들었어.
자, 그랬더니 뒤에가 한 칸이 완성이 됐어요. 그죠? 완성이 됐죠? 자, 이제 잘 보세요. 여기서는 어떻게 가야 되냐면, 어, 앞으로, 어, 그걸 당겨서요. 앞쪽으로 매듭 한번 져주시면 돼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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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맨 앞쪽. 맨 여기를, 어, 그러니까 풀려서 여기 앞쪽으로. 응, 제일 끝. 왜냐면 실이 나중에 모자랄 수가 있으니까 혹시나 이렇게 풀리면 제일 안쪽으로 당겨서 한번 이렇게 매듭 딱 지어서 세게 당겨주시면 돼요. 자, 그런 다음에 여기 보세요. 바늘을 앞표지 쪽에서 위에 한 칸 올라갈 거예요. 위에 한 칸. 자, 앞으로, 앞에서 뒤로 빼주세요. 앞에서 뒤로 쭉 당겨주세요. 쭉쭉. 옳지. 엄마 손이 많이 가죠? <laughs> 자, 쭉쭉 당겨졌어요. 그죠? 네. 자, 선생님하고 똑같은 친구 손 들어. 옳지, 옳지, 옳지. 안 된 친구는 기다려주자. 자, 맨 끝에 친구 됐어요. 오케이. 자, 그런 다음에 얘들아 여기 봐봐요. 우와, 갈 곳은 밑으로도 갈 수 있고 옆으로도 갈 수도 있고 위로도 갈 수 있어요. 어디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생각해 보세요. 딩동댕. 자, 옆으로 한 바퀴 돌려주세요. 바늘은 앞에서 뒤쪽으로. 바늘 앞에서 뒤쪽으로 통과. 자, 앞에서 뒤쪽으로 통과. 이렇게 쭉.
자, 요렇게.
이렇게 되면서
자, 쭉 당겨주세요. 옳지. 잘했어요. 자, 당겼죠? 당겼어요. 지금 온 친구는 다음 시간에 하자. 내려놓으세요, 실. 옳지. 자, 여기 보세요. 당겼죠? 그런 다음에 얘들아 잘 봐요.
유준이 이따 같이 할까? 응. 사실 여기 어디서 유준이 들었어.
자, 선생님이 아까 뭐라 그랬어요? 미로 찾기하고 똑같다 그랬죠? 갔던 길 간다, 안 간다? 안 간다. 요번에는 뒤에서 앞쪽으로 이렇게 한 바퀴 돌려서 앞에로 통과시켜 줄 거예요. 이렇게. 자, 위에 매듭 짓는 시간이야. 앞쪽으로 통과. 쭉. 쭉 잡아당겨 보세요. 쭉 잡아당기면 실이 위에가 완성이 돼요. 이렇게 매듭이.
응?
선생님처럼.
응? 아, 우와.
허, <gasps> 너무 잘했어, 우리 친구. 선생님하고 똑같은 친구 손 들어. 그거를 실을 조금 당겨서 위쪽으로 매듭 져야 돼. 실 조금 당겨서 옆이 아니고, 아니 아니 실을 실을 느, 느슨하게 좀 당겨서, 그렇죠.
응?
위로. 위로 매듭 짓게. 그렇죠. 위로 가게. 위로. 네.
우와.
이렇게 위로 가서 선생님이 선생님 설명 하나라도 놓치면 못한다 그랬죠? 자, 집중하세요. 자, 그런 다음에 얘들아 밑에 내려갈 길은 하나밖에 없죠? 한 칸 밑으로 내려가 주세요. 통과. 쭉. 와, 그랬더니 뒷모습이 오십 퍼센트가 완성이 됐어요. 그죠?
우와.
자, 선생님하고 똑같이 됐죠? 그렇지, 그렇지. 자, 이제 앞에 한 칸이 있어요. 앞에 한 칸. 앞에 한 칸도 내려가 주세요. 앞에 한 칸. 자, 앞부분도 한 칸 내려가고 쭉 당기세요. 옳지. 쭉 당기세요. <gasps> 와, 얘들아, 그랬더니 앞에도 한 칸 내려가 주세요. 음. 그랬더니 책의 오십 퍼센트가 완성이 됐죠?
유준이가 형하고 같이 하자.
선생님하고 똑같은 친구 손 들어. 응, 응. 오케이. 손 들으세요. 다 된 친구, 선생님하고 똑같은 친구. 됐죠? 자, 이제 선생님 보세요. 이제 위랑 똑같은 방식으로 밑에를 내려갈 거예요. 자, 밑으로 한 칸 내려가 주세요. 밑으로 한 칸 쭉 잡아당기고 쭉쭉쭉. 밑으로 한 칸. 어, 그게 좀 잘 퍽퍽하지? 자, 너무 잘했어요. 자, 그런 다음에 얘들아, 옆으로 가야 될까? 밑으로 가야 될까? 위로 가야 될까? 그렇지, 옆으로, 옆으로 가야 돼요. 옆으로. 옆으로. 바늘은 뒤에서 안쪽으로. 뒤에서 안쪽으로 바늘. 뒤에서 안쪽으로. 쭉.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요. 그렇지. 쭉 당기세요. 그렇지. 오케이. 자, 그런 다음에 얘들아, 잘 보세요. 밑으로 한 칸 내려갈 거예요. 밑으로 한 칸 쭉.
쭉 내려갔어요. 자, 쭉. 그렇지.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요. 모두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쭉쭉. 그렇지. <gasps> 잘했어요. 자, 그런 다음에 얘들아 잘 보세요. 또 옆으로 한 칸. 자, 바늘은 앞에서 뒤로. 와, 이렇게. 그렇지. 너무 잘하고 있어. 너무 잘하고 있어. Good, good. 또. <gasps> 잘했어요. 그렇지. 잘했어요. 자, 그런 다음에 얘들아 봐봐요. 이제 위에 매듭 졌던 방식으로 밑에도 질 거예요. 뒤에서 안쪽으로. 뒤에서 안쪽으로 바늘을 앞으로 당기세요.
이렇게 줘. 앞으로 앞에다 꽂아.
와, 그랬더니 얘들아 밑에도 매듭이 완성이 됐어요. 그렇지. 뒤에서 앞으로. 그렇지. 바늘을 넣으면 돼. 바늘 넣고 나중에 고정하면 돼요. 그렇지. 쭉 당기세요. 그렇지. 쭉쭉쭉. 그렇지. 와우. <gasps> 얘들아 그랬더니 갈 길은 한 곳밖에 없어요. 그죠? 위로 한 칸 통과. 위로 한 칸 통과. 뒤에서 뒤에서. 위로 한 칸 통과. 옳지. 쭉 당기세요. 쭉 집어넣어. 바늘을 넣어. 옳지. 쭉. 그렇지. 자, 지금부터는 선생님 설명이 아주 아주 중요해요. 잘 들어야 돼요. 자, 이렇게까지 선생님하고 다 완성됐죠? 완성된 친구 손 들어. 손 들으세요. 자, 이제 잘 보세요. 내가 아까 처음에 집었던 집게를 빼가지고 바구니 안에 뽕그랑 집어넣어주세요. 바구니 안에. 바구니 안에 넣었죠? 자, 이제 잘 보세요. 처음에 시작했던 페이지 기억나요? 안 나요? 처음에 시작했던 페이지 속으로 고고고! 이쪽으로 한번 가보세요. 자, 책 펴보세요. 처음에 시작했던 페이지. 세 장으로 우리 어, 가보자. 와, 거기 나왔죠? 자, 다 찾았어요? 자, 그럼 얘들아 봐봐요. 마지막을 어떻게 매듭을 짓느냐? 지금 남아있는 실로 마지막 구멍에 통과시키고 내가 처음에 시작했던 구멍으로 가주세요. 자, 내가 처음에 시작했던 페이지로, 세 번째 페이지로 출발. 쭉 잡아당겨주세요. 쭉 잡아당겨주세요. 자, 여기까지 다 됐나요? 네. 잘 보세요. 이제는 여기서 두 번 매듭 짓기를 할 거예요. 이렇게 한 번 쫙 당기고 또 두 번 쫙 당기고 이렇게 쭉 당겨서. 자, 못하는 친구는 엄마 도와주세요. 해. 자, 쭉 잡아 당기세요.
얘랑 얘랑.
자, 잡아 당긴 다음에 매듭 지은 다음에, 잠깐만 친구야. 매듭 지은 다음에, 자, 바구니 안에 있는 귀여운 가위로 여기 맨 마지막에 있는 실을 보세요. 보세요, 여기. 싹 뚝 잘라주면 돼요. 싹 뚝. 그렇지. 자, 위험하니까 가위는 얼른 바구니 안에 넣으세요. 바늘하고, 바늘하고 가위는 바구니 안에 퐁당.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요. 손 조심, 손 조심. 큰일 나요. 이거 날카로워요. 두 번 묶은 다음에, 자, 다 집어넣었어요. 자, 이제, 우와, 그랬더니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책을 내가 완성을 했어요. 안쪽으로. 그렇지. 가위하, 아, 가위하고 가, 바늘은 바구니 안에 넣고, 얘들아 이제 닫아봐요. 이렇게 닫았더니 우와, 내가 멋있는 책을 완성을 했어. 우리 친구들 글씨 잘하니까 여기 앞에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세계유산 강화.
고인돌. 이렇게 세계유산 강화 고인돌의 가이드북을 완성을 했어요. 우리 친구들 잘 봐봐요. 이 안에 굉장히 중요한 어, 내용들이 적혀져 있어요. 집에 가서 이렇게 쓰레기통에 버리면 되겠죠? 안 되겠죠. 그죠? 안에 있는 글을 다 읽어보는 거는 선생님하고 숙제. 알겠죠? 열심히 필독을 해서 공부하는 거예요. 알겠죠? 자, 요렇게 해서 가이드북이 완성이 된 거예요. 요거는 선생님이 선물로 주신